매년 시월 진행되는 네팔 단기 선교팀을 모집합니다. 오는 시월 십삼일부터 한 주간 브이비에스 사역, Youth Bible Class, 차세대 사역자 훈련, 풋살 대회, 가정 심방 및 소그룹 모임 사역을 진행하게 됩니다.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으며 오늘 저녁 여덟 시에 진행되는 온라인 설명회를 통해 보다 자세한 설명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설명회 줌 주소는 주보를 참고해 주시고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주보 안에 신청서를 작성하셔서 헌금함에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엘에이 사랑 아카데미 Summer School이 오는 유월 십일 월요일부터 팔월 구일까지 구 주간의 일정으로 종일반으로 진행됩니다. 티케이부터 육 학년까지 성경 캠프와 field trip, 그리고 체계적인 성경 교육과 기독교 세계관 훈련, 학년별 영어 수학 교실과 맛있는 점심 식사를 제공합니다. 또한 수준별 소그룹으로 이어지는 매일 한글과 한국 역사 수업이 병행됩니다. 주보 큐알코드 또는 마이사랑닷컴을 통해 등록해 주시고 Summer School volunteer도 모집하고 있습니다. 단 하루의 섬김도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동참하기 원하시는 분은 주보 신청서를 작성하셔서 헌금함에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이옥희 전도사님 또는 최영미 원장님에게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성경 읽기는 역대하 이십오 장부터 에스라 육 장까지입니다. 소천 소식입니다. 문인경 집사님의 모친 되시며 문대성 집사님의 장모 되시는 고 김정자 권사님께서 지난 오월 육일 소천하셨습니다. 남은 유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결혼 소식입니다. 고등부를 섬기시는 임다희 전도사님과 양설리 자매님의 결혼식이 이번 주 토요일 오월 이십오일 오후 네 시 엘에이 연합감리교회에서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예수님을 더 알기 원하시는 분이나 엘에이 사랑의 교회에서 함께 신앙생활을 새롭게 시작하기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주보 큐알코드를 통해 또는 교회 홈페이지 엘에이사랑 닷컴 첫 방문 섹션의 welcome card에 성함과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타 자세한 교회 소식은 교회 홈페이지 및 주보를 참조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 복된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